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사회와 교육 이슈에서 행복교육 이슈를 맡게 된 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 이 반 사 조 남가연, 한혜령, 정우찬입니다. 목차 먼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국가별 행복교육 사례, 핀란드의 행복교육 남가연, 덴마크의 행복교육 한혜령, 튀르키예의 행복교육 정우찬 이렇게 맡았습니다. 핀란드의 행복교육을 맡게 된 남가연입니다. 먼저 세 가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계 행복보고서. 두 번째, 핀란드의 교육 시스템. 세 번째, 핀란드의 교육도서입니다. 세계 행복보고서를 보시면 옆쪽에 사진에 보시면 행복국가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핀란드가 칠 년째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로 선정된 이유 중 찾아보면 항상 자연의 근접성, 자연이 주는 기분 전환과 휴식을 언급합니다. 핀란드에서는 어디서든 공원이나 숲까지 십 분도 걸리지 않으며 핀란드에서는 위계의식이 별로 없고 일과 삶의 균형을 높이 평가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핀란드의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슈였던 코로나십구 때 교육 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핀란드의 교육복지 정책 동향입니다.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학생들이 같은 시작점에서 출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교육의 평등이 그 중심이었습니다. 국가적인 큰 틀에서 교육복지는 무상교육과 사회보험기관이 각종 수당 지원으로 이루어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특수교육 대상자 지원입니다. 교육문화부는 개별 학교에서 각 특수교육 대상자의 학습에 필요한 지원을 직접 결정하여 제공하도록 발표를 하였고요. 통합교육 삼 단계 지원 모델 중 특별 지원에 해당하는 학생들에게는 필요한 경우 대면 수업을 제공하도록 하였습니다. 세 번째, 원격 수업 기간 내 무상급식. 핀란드는 칠십 년의 긴 무상급식을 시행 역사를 갖고 있으며 현재는 의무교육인 초, 중, 고 교육뿐만 아니라 대학 기관에서도 식비 보조를 제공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 학업수당 지급. 학생들에게 경제적 지원을 위한 방안으로 핀란드에서는 학업 및 주거 수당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업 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학업을 지속하고 있는 기준을 충족시켜야 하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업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여 기준을 완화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핀란드 교육 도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책 제목은 핀란드 교실에서 발견한 행복 수업 테라피입니다. 책 내용은 우리가 핀란드 교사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것은 행복을 성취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는 태도이다 라고 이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한국에서의 교사들과 핀란드 교사들의 마인드가 다르다고 생각하고 행복을 더 중요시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책, 책 속에서 번아웃의 위기를 겪고 있는 저자가 핀란드의 학교에서 경험한 자신감 회복 프로젝트이자 행복한 수업의 목격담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지수 세계 이 위 덴마크를 맡은 사회복지학과 이십삼 학번 한혜령입니다. 우선 첫 번째, 덴마크의 사람들의 행복 비결입니다. 덴마크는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중 두 번째로 손꼽힙니다. 덴마크는 사회복지가 잘 발달되어 있어 모든 시민들이 기본적인 생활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교육과 의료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되며 이는 사람들의 경제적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무료 교육 덕분에 모든 아이들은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덴마크는 히그라는 개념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는 편안함과 따뜻함을 느끼는 생활 방식을 의미하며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소소한 즐거움을 찾는 것을 중점에 둡니다. 예를 들어 저녁에 촛불을 켜고 가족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거나 따뜻한 음료를 마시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이에 해당하며 이러한 일상 속 작은 행복들이 큰 행복으로 이어진다 합니다.
두 번째, 덴마크의 preschool입니다. 덴마크의 preschool은 보통 육 세 이전의 어린이들이 다니, 다니는 교육기관으로 교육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덴마크의 preschool에서는 아이들이 자유롭게 놀고 탐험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연스럽게 학습하며 창의성을 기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면 야외에서 자연을 관찰하거나 다양한 놀이를 통해 창의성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덴마크 preschool의 교육 방식은 정형화된 교육 방식보다는 놀이 중심의 학습을 통해 아이들의 창의성을 키우는 게 목적입니다. 모든 교사들은 아이들의 개별적인 관심사와 필요를 존중하며 그에 맞춘 지원을 제공해 줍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부모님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아이의 발전 상황을 공유할 수 있으며 가정에서도 교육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덴마크식 교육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덴마크에서는 아이들의 자율성과 감정 표현을 중요시합니다. 우선 첫 번째, 아이들을 그냥 놀게 하라입니다. 덴마크 부모들은 아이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놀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며 아이들은 스스로 선택하고 경험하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아이들은 자신감을 얻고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습니다. 두 번째, 부모의 역할입니다. 부모는 아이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그 감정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아이의 감정을 인정하고 그에 따른 적정한, 적절한 반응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가 감정을 속이는 것은 아이에게 보내는 가장 위험한 모습이고 아이가 그런 부모의 모습을 따라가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부모의 솔직한 감정 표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가 슬퍼할 때는 그 감정을 이해하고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며 감정 표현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세 번째, 칭찬을 과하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칭찬을 남발하면 아이는 자신이 아닌 타인을 만족시키기 위한 행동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건강경영학과 이삼 학번 정우찬입니다. 저는 튀르키예의 행복교육에 대해 발표해 보겠습니다. 처음은 개념과 발전입니다. 튀르키예의 행복교육은 학생들의 정서적, 사회적, 심리적 웰빙을 증진하기 위한 교육적 접근법으로 긍정적인 심리학 이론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은 학생들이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둡니다. 최근 몇 년간 전 세계적으로 정신건강과 웰빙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튀르키예에서도 행복교육에 대한 관심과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행복교육의 필요성입니다. 정신건강 문제가 늘어남에 따라 학생들의 심리적 웰빙을 유지하는 것이 점점 중요해졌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정서적 안정과 긍정적인 사회관계는 학업 성취도뿐만 아니라 삶의 전반적인 만족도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이유로 교육기관들은 행복교육을 통해 학생들에게 필요한 기술을 가르치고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구성 요소입니다. 첫 번째는 정서적 학습입니다. 행복교육의 핵심은 정서적 학습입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적절히 표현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은 그들의 정서적 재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학교에서 감정카드나 그림 일기를 활용하여 학생들이 자신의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도록 유도하는 활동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감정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도 키울 수 있습니다. 사회적 훈련입니다. 사회적 관계를 잘 맺고 유지하는 능력은 행복한 삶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룹 활동, 팀 프로젝트, 롤플레잉 등을 통해 학생들은 협력과 소통의 중요성을 배우고 갈등 해결 기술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훈련은 학생들이 실제 상황에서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 다음은 마인드풀니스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최근 들어 마인드풀니스와 같은 명상 기법이 교육과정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이러한 기법은 정서적 안정성을 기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수업 중 짧은 명상 시간을 갖거나 간단한 호흡 운동을 통해 학생들은 일상에서 느끼는 압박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나머지 네 가지도 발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부의 역할과 정책입니다. 튀르키예 정부는 행복교육을 국가교육의 정책의 일환으로 통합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행복교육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를 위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하여 학생들이 교육과정에 반영하도록 장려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교사들은 학생들에게 행복교육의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실질적인 교육을 할 수 있도록 지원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연구와 평가입니다. 행복교육 프로그램의 효과를 평가하기 위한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행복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들은 정서적 안정과 사회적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서는 행복교육을 받은 학생들이 스트레스 감소, 자신감 증가, 학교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게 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행복교육이 학생들의 전반적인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세 번째입니다. 지역 사회와의 연계입니다. 행복교육은 학교 내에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지역 사회와의 연계를 통해 학생들이 배운 내용을 실제 삶에서 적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지역 사회에서 자원봉사에 참여함으로써 학생들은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사회적 기술을 연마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학생들이 사회적, 사회의 일환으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은 미래 전망입니다. 앞으로 튀르키예의 행복교육은 더욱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와 교육기관에 협력함으로써 하여 프로그램의 질을 높이고 연구를 통하여 효과를 검증하며 학생들의 필요에 맞춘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부모와 지역사회의 참여를 확대하여 행복교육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의 조의 참고 기사와 문헌은 더 코리아 포스트와 네이버 등에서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감을 말하겠습니다. 남가연님은 핀란드의 행복교육을 조사하며 학생들의 행복과 삶의 질을 우선시하는 교육 철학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 수업을 통해 다양한 국가의 행복교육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한혜령님입니다. 덴마크 아이들은 우리나라 아이들과 다르게 왜? 라는 질문을 서슴없이 한다는 점이 가장 인상 깊었다고 합니다. 또 덴마크의 교육은 시험이나 과제보다는 학생의 호기심과 창의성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놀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는 데 집중한다는 점도 인상, 인상 깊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우찬입니다. 행복지수 최저인 튀르키예의 교육은 행복교육은 더 다양한 프로그램과 주변의 관심이 필요함이 보여졌고 국가별로 상황에 따라 행복교육 시스템을 다르게 적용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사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